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 오늘 저희들의 공연도 마지막. 그래서 여러분들께 짧게나마 인사말을 올려드리고자 이렇게 시간을 좀 내봤는데요. 또 제가 본의 아니게 진행을 맡게 된 김찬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그러면 저희 간단하게 마지막 공연을 올린 우리 소감을 좌헌 배우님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네. 일단 먼저 항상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 즐겁게 반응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뭐 비도 많이 왔고 막 그랬잖아요. 계속 계속 날씨도 오락가락하고 덥고 그랬는데 항상 이렇게 오셔서 웃어주시고 반응해 주셔서 정말 긴 시간이잖아요. 그죠? 그 시간 동안 너무 즐겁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는 항상 가장 앞에 서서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뒤에서 저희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께 오늘은 큰 함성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까요?
네, 정말 감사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서 행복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자주 말씀드리는 말이지만 부디 이제 가을이 오고 날씨가 좋아지고 있잖아요. 이 마음속에 노여움들을 풀으시고 조금 행복한 생각과 즐거운 생각으로 좀 불안감과 이런 거를 멀리 멀리 발로 뻥뻥뻥 차시고 <laughs> 행복한 나날들이 지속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행복하게 지낼 테니까 여러분들도 다시 만날 때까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저는 좀 따고요. 키쓰미 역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미아 파밀리아에서 오스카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네. 글쎄요. 되게 몇 달 동안 감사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말은 꼭 하고 싶었는데 오늘도 당연히 너무 감사하고 첫 공연부터 지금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자리를 메꿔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그리고 저희가 뭐 글쎄 저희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 역할을 맡고 나서 흔들리지 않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덕분에 마지막 공연까지 첫 공연부터 흔들리지 않고 잘 왔습니다. 꼭 보답할게요. 정말 감사하고 한 달 정도 있으면 저희가 다시 보잖아요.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주세요. 그럼 저희도 조금이라도 더 발전된 모습으로 다시 와서 여러분들을 더 즐겁게 해드릴게요. 그때도 변함없이 최선을 다하는 거 당연히 마찬가지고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비도 많이 오는데 조심히 돌아가시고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정말로 너무나 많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금발의 리차드였는데 피치 못하게 흑발로 마무리 인사를 드리네요. 저도 너무 아쉬운데 이번 미아 파밀리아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많은 것들을 얻었던 것 같아요. 일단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정말 매일 극장에 나와서 하루도 빠짐없이 공연을 같이 해주시고 저희는 캐스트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안 나오는 날도 있지만 정말 매일같이 나와서 항상 무대를 지켜주시는 스태프분들이 정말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 스태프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는데요.
한편으로는 뭔가 되게 좌절도 하고 힘들 수도 있고 그런 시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맨날 티격태격하지만 우리 까불까불이 <laughs> 좌헌이가 첫 곡날쯤이었나? 첫 곡 주였나요? 무대 뒤에서 혼자서 기도를 하고 있었대요. 제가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그랬었던 것 같아요. 좀 더 힘을 낼 수 있지 않았나. 항상 제가 조금 힘들어하거나 되게 그럴 때 우리 형들이랑 좌헌이랑 그리고 스태프분들이랑 항상 힘을 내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관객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그 소중한 시간 동안 이렇게 많은 분들과 그리고 정말 사랑스러운 우리 형님들, 슈도풍 형들, 밍밍추 형들, 그리고 우리 찬호좌, 너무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소중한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할 건 해야지 또.
할 건 해야죠. 할 건 옷 벗어. 여러분, <clears throat> 잘 참았다, 찬종아. 패밀리 나이프 뮤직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오케이, 저도 탑승했습니다.
형아도 출발해. 열차 출발합니다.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패밀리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바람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ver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자, 우리 큰 소리로 한번 해볼까요? Go! Come on! 자, Family, nine, music, 좋아요, 좋아, Family, nine, music, 좋아, 좋아, Family, nine, music. 제일 길었어요. Let's go! 안 들려, 안 들려. Family, music, Family, music, 들어볼까요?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music, Family, Family, music, Family. 언제까지? 언제까지 해? 내일은 없다. 오늘만 존재한다. 우린 오늘 여기서 존재할 거고 그럴 것이다. 자, Family, Family, nine, nine, nine,
제일 크게, 제일 크게.
Music, music.
아, 좋아. 2층 좋아. 2층 좋아. 2층 좋아. 2층 좋아.
Family, music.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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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J from this party. 누가 지금?
정말 안 들린다 세상에나.
Let's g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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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오늘 마지막이야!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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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여러분? 젓가락이 엄청 많아졌어요.
수많은 가능성. 수많은 가능성.
자, 누가 뽑아볼까요? 알겠습니다. 호승이 형이 뽑는 겁니다.
오케이, 호승이 형, let's go.
7번. 뭔지 모르죠?
Sleeps. Fishes. 자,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물고기라고 하죠, 그러면. 우리 물고기 열차, 알겠죠? 어떡하?
야, 빨리 타자.
알았어.
여러분, 물고기 열차 타잖아요. 탔죠?
언제? 다 타셨대. 아, 진짜? 어, 탔어? 어. 나만 안 탄 건가요?
아, 호승이 형이 안 탄대?
형, 우리 먼저 출발한다. 아, 이러면 나도 못 참지. 물고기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아, 감사합니다. 물고기 반납하실게요.
좋다, 좋아.
자, 그럼 일로 와, 형, 빨리.
좋다, 좋아.
형 여기 가운데 서줘.
뿌뿌 뿌뿌.
아니, 가운데. 물고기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물고기 열차 출발합니다.
아까 받았으니까. 줄 줄 알았지? 줄 줄 알았지? My darling!
이 노래 좋다.
어, 진짜요? 그럼 어쩔 수 없지. 우리 앵콜 한번 해보자. 우리 저기 있어. 자, 이번에는 우리 정한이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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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 이거 뭐야?
안 보여서 그래.
지들 노래만 나오면 난리네.
아니야.
전혀 아니야, 전혀 아니야.
자, 짧은 거 좋아. 짧은 게 약간 짧은 게
그래.
응.
새거 느낌이야.
아.
짧은 걸 뽑아. 이거 이따 할 거잖아 어차피.
근데 이거 뭔가 완곡 해본 적 없어.
아, 그래?
가는 거구나.
나온 거 해야지.
2번 아폴로니아.
이것도 뽑았는데 이거 갖고 있을래. 오케이.
그거 뺐어?
아, 이거 좋은
다 집어넣을까? 알았어.
텀 터버. 텀 터버.
자, 여러분, 아폴로니아 열차 한번 타보셨어요? 저희도 처음이에요.
야, 환승을 몇 번을 하냐, 열차를 몇 번.
야, 빨리 빨리, 야, 기차온다, 기차온다, 기차 온다, 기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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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쁘다, 바빠, 현재.
시작합니다. 아폴로니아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아폴로니아 열차 출발합니다. 턴, 턴, 턴. 마피아.
이제는 모두가 즐기시는구만.
대공원과 군주형이 마피아의 유혹이 지배자로 만들어졌어.
유령 유령 주업자와 특종기사와 은행 강도와 집 없는 아이
이건 저였어요.
술병을 던지는 소리에 어느새 찾아온 깊은 밤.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Let's go. 뉴욕 뉴욕 어두운 골목에 가로등처럼 흐린 오후에 비둘기처럼 외롭고 고단한 시간에 하나둘 찾아온 발걸음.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Let's go. 뉴욕의 깊은 밤 길 잃은 멜로디 아폴로니아 From me to
시간 많은데 마지막으로 한 곡 딱 하고 해요.
Last요, 여러분, last.
빨리 식사도 하셔야 되니까 마지막 하나. 마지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잠깐만요, 여러분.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아, 이게 안 돼. 뭐야?
자, 이거 4번 마지막에 할까요? My Baby 4번. My Lady.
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자, 그냥 깔끔하게 한 분이 골라주세요. 짧은 걸로 고르세요. 짧은 걸로 골라야 나오는 짧은 걸로. 짧은 거. 긴 거 괜찮아. 잘하셨어요. 마지막. 자, 빨리 고르세요. 짧은 거, 짧은 거, 짧은 거. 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셨어요. 예. 야, 왜 그래요? 정말 너무 미안해. 죄송해요. 자, 마지막. 아, 내가 미쳤지. 다시.
네.
됐어. 아, 읽어주세요. 뭐라고 써있죠?
네.
어떡하냐. 이거 14번 팬암인데.
아, 이거 스킵! 이거 스킵! 동의하시죠? 뛰고 싶으세요? 네! 여러분, 저녁에 다른 거 공연 안...
누가?
어! 나다 키스미 키스미. 자, 마지막 노래 할게요. 키스미.
마지막 열차 키스미. 잠깐만 기름 좀 넣고 올게요. 잠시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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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빨리 넣으세요. 빨리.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빨리 빨리 넣으세요. 자,
네. 키스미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마지막 열차 키스미 열차 출발합니다. 푸푸. 좋아.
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괜찮아요?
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새빨간 토마토. 로미오 로미오 왜 그대 이름은 몬테규인가요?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 장미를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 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무슨 색을 띠었을까? Gold or stone. 바보야 아니지, 사랑은 빨간색.
정열의
줄리엣 oh 줄리엣 왜 그대 이름은 캐플렛인가요? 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 장미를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 내 입술은 장미의 꽃잎 같아 키스하고 싶어도 참아줘요. 그렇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눈 딱 감고 딱 한 번만 ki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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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ss.
여러분, 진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하고 사랑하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해요.
덕분에 정말 행복했어요. 그지?
나 너무 진짜 든든하고 행복했습니다.
그죠?
댄댄스.
Let's go.
아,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세요.
좋아요.
지금 태풍이 좀 오고 있다고 하는데 태풍 피해 절대 없도록, 아폴로니아 태풍 피해 절대로 없도록 Melody in my heart 절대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to you.
아, 귀여운 친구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손 흔들어주세요.
조심하세요. 반짝반짝.
아, 하필 왜 우리가 하필 2시 공연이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아마 웰컴 대학로 때 우리가 제일 마지막 공연 아닌가?
반짝
아!
긴장들 하라고 웰컴 대학로.
여러분 체력 관리 잘 해놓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